아, 아. 여러분, 한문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부터는 한자가 만들어지게 된 원리, 다시 말해서 한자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예, 한자를 만드는 방법에는 네 가지가 있는데요. 그, 오늘은 그 첫 번째 원리인 상형 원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우리 상형 원리를 알려면, 우리가 이 원리를 알려면 그 방법이 쓰였던 그 상황 속으로 들어가는 게 가장 좋겠죠? 예. 자, 기원전 오천 년 전 중국으로 넘어가 봅시다. 자, 빡! 자, 이렇게 넘어왔습니다. 자, 우리가 옛날 중국인이라면 기원전 오천 년 전, 비씨 오천 년 전 중국인이 됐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자, 제, 자, 제가 어느 부족의 일원입니다. 자, 내일 코끼리 잡으러 가는데 이 인원으로 되겠나? 어? 친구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옆집 사람들 되겠나? 이래. 근데 사람이 없는데 어쩌노? 옆집 사람들 여, 며칠 전에 호랑이 잡으러 갔다 이가. 우리 출발하고 뒤따라오면 좋겠는데, 하, 우야지. 어떻게 하면 되지? 여러분, 이 상황에서 지금 코끼리를 잡을 인원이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코끼리 잡을 인원이 더 필요한데 지금 당장에는 부족원들이 다른 거 잡으러 이제 호랑이 잡으러 나가 있고 자기들은 이제 먼저 코끼리를 추격하러 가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럼 다른 부족원들이 이제 이 부족에 도착, 다시 이제 사냥해서 돌아왔을 때 뭔가 이렇게 표식을 알고 이렇게 저희 뒤따라왔으면 좋겠다 이 말이잖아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예, 맞습니다. 여러분. 뭔가 기록을 남겨야 되지 않을까요? 기록을. 기록을 남겨서 이 사람들이 아, 우리 이제 코끼리 잡으러 가니까 너희 좀 뒤따라와서 우리 도와줄래? 이런 상황을 전달을 해야 이제 되는 거겠죠. 자신들이 없는 장소와 자신들이 없는 시간에 대해서 말이죠. 자, 한번 넘어가 봅시다. 그럼 어떻게 기록을 할지 한번 봅시다. 자, 자신이 없는 장소, 우리가 이미 떠나간 이 부족인분들이 있는 장소와 우리가 떠나간 시간, 그 미래의 시간, 우리가 없는 시간에 자신의 생각을 다른 사람한테 전달하고 싶은 거예요. 자, 그래서 기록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자, 이 제가 그린 그림인데요. 사람 두 개로 이렇게 사람이 간다. 어, 간다란 뜻 오나요? 예, 옵니다. 자, 돌도끼를 들고, 들고, 그 다음에 코끼리에게, 그 다음에 고기를 먹을, 먹기, 고기를 잡아서 고기로 먹기 위해서라고 느낌이 들어옵니까, 여러분? 예, 들어옵니다. 예, 들어와요, 여러분. 자, 그런데 이 그림 기록을 사용한다면 이렇게 그림 기록이 여러 가지가 있, 이렇게 있을 거잖아요. 근데 나는 이렇게 그렸는데, 나는 코끼리를 이렇게 그렸는데, 나는 돌도끼를 이렇게 그렸는데, B라는 사람은 돌도끼를 이렇게 그릴까요? 아니야, 돌도끼 나 이렇게 안 생겼어. 나는 이렇게 그리고 싶어. 돌도끼 이렇게 그리고 싶어. 나는 아니야, 나 이렇게 안 생겼어. 이렇게 그리고 싶어. 이렇게 그리고 싶어. 다 다르지 않을까요? 사람마다? 그림 그리, 그림 기록이. 자, 그러면 그런 식으로 이제 가다 보면은 코끼리를 생각해 봅시다. 자, 코끼리를 A라는 사람이 이렇게 그렸고 B라는 사람이 이렇게 그리고 계속 다르게 뭐 이렇게 사람마다 다 다르게 그려요. 그러면은 코끼리라는 걸 인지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코끼리라는 거를 인지 못하거나 뭐 하마나 무슨 코뿔소라는 걸로 이렇게 잘못 인지할 수도 있지 않겠어요, 여러분? 그러면 그런 문제점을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요? 그렇죠. 맞습니다. 자, 이런 글자들이 다른 사람들이 A, B, C 다 뭐 수많은 사람들이 다르, 다르게 쓰고 있는 그림 기록을 어떻게 하면 된다? 자, 다른 글자들을 통일을 해서 약속을 만들면 됩니다. 이 글자로 우리가 두 사람이 함께 가다라는 뜻으로 쓰기로 하고 약속을 한 거죠. 함께 가다. 이 글자로 돌도끼라는 글자를 만듭니다. 이 글자로 코끼리라는 글자를 통일을 해서 만들어 버립니다. 이 글자로 함께 고기를 나눠 먹다라는 뜻을 가진 한자를 나눠 버-, 만들어 버립니다. 여러분, 실제 있는 한자는 아닙니다. 제가 만든, 제가 만든 한자예요, 여러분. 자, 이렇게 만들었어요. 통일을 해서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도 어떤 얼마든지 이렇게 저처럼 글자를 만들 수가 있는데요. 이게 바로 그림의 문자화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바로 저희가 우리가 말하는 상형 원리입니다. 상형 원리. 상형 원리입니다. 그럼 상형 원리가, 상형 원리가 실제로 쓰인 한자를 하나만, 하나만 봅시다. 네, 하나, 하나 봅시다. 자, 물고기를 나타내는 한자를 만들고 싶어요. 그러면은 어떤 모양을 본뜨면 될까요? 맞아요. 뭐, 물고기, 실제 물고기 모양을 본뜨면 되죠. 맞아요. 자, 갑골문에서는 물고기 모양 어떻게 표현했다? 어, 지, 비슷합니다.
물고기 모양을 어, 정말 비슷하게 지느러미, 꼬리 지느러미, 등 지느러미, 어, 아가미 부분까지 정말 잘 표현했죠? 맞습니다. 자, 금문에서는 보세요. 물고기가, 물고기 모양이 더 물고기 같아졌죠? 이거는 이제 중국에서 물고기를 숭배하던 그 신앙 때문에 물고기를 더 이제 실제같이 그림으로 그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금문 후반기에는 이렇게 글자화가 돼버립니다. 이 지느러미 이런 중앙 부분만 남고 이렇게 꼬리 지느러미 남고 이게 머리가 이렇게 돼버리죠. 그래서 전서에는 이 글, 이게 더 글자처럼 되고 전서 두 번째에서는 더 이제 글자처럼 완전히 실제 물고기 모양이 거의 안 남아있게 되는데요. 자, 이제 우리가 쓰고 있는 한자, 이 글, 이 글자가 뭐다? 우리가 쓰고 있는 여러분이 잘 아는 물고기 어짜다. 물고기 어짜다. 여러분, 이 부분이 지느러미고 이쪽에 꼬리 지느러미, 이게 몸통 이런 부분 되고 머리가 되겠죠. 어느 정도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자, 그만큼 이 상형은 이 현재 쓰고 있는 글자에도 그 모양이 남아있을 만큼 모양을 본떴다라는 그, 그 슬로건, 모양을 본떴다라는 그 느낌이 정말, 정말 강하게 남아있는데요. 자, 이, 그래서 상형이라는 말을 한번 풀어볼 수 있겠습니다. 상형이란, 상형의 상자는 본뜨다, 상이라는 글자고, 상형의 형자는 모양형이라는 글자입니다. 본뜨다 상자는 뜻이 본뜨다이고 소리가 상입니다. 모양 형자는 뜻이 모양이고 소리가 형입니다. 여러분, 이 두 가지를 풀면 어떻게 될까요? 풀 때는 뭐와, 뭐와 뭐와 붙인다? 뜻만, 뜻과 뜻만 붙인다. 그러면 본뜨다, 모양, 모양을 본뜨다라는 뜻이 되겠죠. 모양을 본뜨다 라는 뜻이 된다는 거. 예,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상, 한자를, 이 상형 원리는 한자를 만드는 원리 중에, 만드는 방법 중에 가장, 가장 이르게 최초의 방법이고 핵심적인 글자들을 많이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이, 이 말은 좀 다르게 하면 상형 원리, 상형 방법이라고도 하고요. 이런 원리로 만들어진 그 한자를 상형자, 상형 한자라고도 합니다, 여러분. 자, 이런 상형 한자들을 대충 몇 가지만 보고 넘어가 봅시다. 금방 넘어갈게요. 자, 여러분 거북이를 나타낸 한자. 겁골문에서 어, 거북이 등딱지 있고 발 네 개 있습니다. 금문 진짜 거북이 같죠? 전서에서 거북이 모양이 거의 사라지고 발, 여기가 발, 여기가 발, 머리, 여기가 등딱지가 되겠죠. 꼬리가 되고. 자, 그래서 실제 우리 지금 쓰고 있는 거북이가 되었다. 네.
자, 그 다음에 넘어가 봅시다. 눈, 눈, 이 뭐야? E, I, E. 저도 영어를 잘 못하는데 요 정도는 알거든요. 예. 이게 뭐야? 눈이잖아요. 우리 그 사람, 사물을 보는 눈이잖아요. 이게. 자, 자, 이 뭐야? 갑골문 한번 봅시다. 우리 눈매가 진짜 살아있어? 그냥 막 눈동자가 막 그냥, 그냥 막 살아있어? 자, 금문에서 한번 봅시다. 어, 눈동자가 너무 막 저리저리해졌어요. 막 엄청 매서워졌어요. 더. 예. 자, 금문에서 전서로 갈 때 큰 변화가 생깁니다. 이게 수직으로 세워져요. 이게. 자, 세워져 가지고 이 모양이 이게 이렇게 돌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게 이렇게 돌고 그 다음에 이렇게 돌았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돌아서 실제 지금은 이게 무슨 글자다? 눈목이 된다. 눈목이 돼버린다. 그 다음에 여러분이 잘 아는 산을 나타낸 한자, 여러분 거의 다 아실 거예요. 여러분, 이 산봉우리가 세 개 있는 한자잖아요. 맞죠? 맞습니다. 갑골문 때는 이 산봉우리 세 개 있는 한자, 왕관 모양이랑 비슷한데 어, 산이라고 썼나봐요. 예. 금문에서 산 모양, 전서에서도, 전서에서는 이제 봉우리 모양이 거의 사라지고 횡만 남게 되죠. 자, 실제로 이제 저희가 쓰는 외산이라는 한자가 된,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우리 사슴을 나타내는 한자, 이건 학습, 한, 학습 과정에서도 많이 했었는데요. 예. 갑골문에서 한번 봅시다. 자, 뿔이 있고요. 뿔이 있고요. 눈이 있고요. 얼굴이 있고요. 여기 몸이 있고요. 맞죠? 꼬리가 짧죠? 사슴, 사슴 특징상. 자, 갑골문에서 금문으로 넘어가면서 약간의 축약이 이루어지고, 전서로 넘어가면서 글자처럼 변하게 되죠. 사슴 같다는 느낌이 전혀 안 듭니다. 마지막으로 이 글자가 되면서 전혀 사슴 같은 느낌이 없어집니다. 이 글자가 뭐다? 여러분, 사슴 녹이다. 여러분, 사슴 녹자는 어디 쓰냐면 녹용이라는 그런 이제 한약 만드는 그 이제 사슴 뿔로 이제 한약 만들잖아요. 그때 녹용이라고 하거든요. 사슴 뿔을. 그때 녹용, 녹용의 녹자가 이제 사슴 녹이다라는 걸 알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활을 나타낸 한자. 여러분, 우리나라가 올림픽에서 뭐로 유명해요? 어떤 종목으로 유명합니까? 양궁으로 유명하죠. 양궁의 양자는 우리가 서양 양자고 거기에 뭐가 붙는다? 활궁자가 붙는다. 자, 그래서 이 궁자는 뭐다? 갑골문에서 보시면 정말 이게 우리가 말하는 활궁, 이거 활, 활대, 활시위, 이게 줄이죠. 활시위가 줄, 여기 활대, 대가 있죠. 대. 이게 바뀌어가지고 금문에서 비슷하지만 전서에서 정말 구불구불해지고, 예. 그 다음에 활궁자가 된다. 이게 활궁자가 됩니다. 궁, 활궁. 정말 현재도 너무 많이 쓰고 있는 한자죠.
자, 맞습니다. 자, 상형 원리는 이 정도가 되는데, 여러분, 이 상형 원리가 이제 안 쓰이는 걸까요? 아닙니다, 여러분. 말만 상형이라는 말을 안 붙였을 뿐이지, 모양을 본떠서 쓰고 있는 기호는 우리 생활 속에 정말 많이 남아있습니다. 남아있다기보다는 정말 많이 만들어졌고, 현재도 너무 많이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생활 속의 상형 원리입니다, 여러분. 지도, 이건 지도 기호인데요. 배웠을지 모르겠어요. 아마 사회 시간에 배웠을 수도 있는데, 안 배웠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가서, 가수원을 표시하는 이 기호, 뭡니까? 사과 열매의 모양이다. 그 다음에 등대의 기호, 뭐다? 이 중앙에서 빛이 뿜어져 나오는 모양이다. 그 다음에 온천에서는 뭐다? 물에서 김이 올라오는 모양이다. 강사는 뭐다? 곡괭이의 모양이다. 그 다음에 학교는 뭐다? 이 깃발이 꽂아진 건물의 모양. 그 다음에 교회는 뭐다? 이 십자가가 꽂아진 건물의 모양이다. 느낌이 오나요, 여러분? 느낌 옵니까? 예. 이 교회의 실제 건물, 실제 건물들을 다 이제 본뜬 거죠. 곡괭이랑. 예. 여러분, 세탁기호입니다. 세탁기호. 여러분, 이 다리미 모양을 이용해서 다림질 할 때 어느 온도로 해라. 다림질하는 방법을 제시해 줬고요. 그 다음에 이 탈수 짜는 모양, 섬유를 이제 옷감을 짜는 모양을 해서 물을 뺄 때 어떻게 해라. 잘 탈수할 때 부드럽게 해라, 세게 해라, 세게 해도 된다, 뭐 이런 거를 방법을 알려주는 거죠. 세탁, 세탁 기호가. 여러분, 한눈에 들어오겠죠, 이게. 자, 유리잔, 깨지기 쉬운 유리잔을 가지고 파손주의라는 뜻을 보여줄 거요. 그 다음에 이 햇빛과 가림막에 있는 물건을 표시해서 이게 뭡니까? 직사광선을 피하라 라는 뜻이 되겠죠. 예, 맞습니다. 자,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걸 보시면, 예. 자, 요게 이모티콘도 사실은 우리가 상형 원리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자, 이렇게 제가 상형, 생활 속의 상형 원리를 알려드린 이유는요. 여러분들이 상형 원리를 어려워하시지 말라는 겁니다. 제가 한문 교사 경력이 뭐 긴 건 아닌데요. 여러분들이 이 상형이라는 단어를 붙여가지고 모양을 본뜨라고 하면 정말 본뜨기 어려워하더라고요. 그래서 상형 원리가 이렇게 쉬운 거다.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다라는 거를 제가 보여드리려고 이제 생활 속의 상형 원리를 가져왔고요. 그리고 더불어서 과제를 드리려고 제가 이거를 알려드린 겁니다. 여러분, 과제로 뭘 하냐. 자, 여러분, 생활 한자나, 아, 우리 상형, 아까 하셨던 상형 한자 있죠?
자, 상형 한자, 나, 상형 한자, 나무위키, 나무위키, 나무위키에 들어가서 찾거나, 그리고 아까 저 위에서 봤던 생활 속에 생활 그림 기호들, 그림 기호나 이모티콘이나, 그리고 자신이 만든 그림 기호를 요거를 다 이제 섞어 써가지고 다섯 개 이상의 그림 기호로 뭘 나타내냐? 그림 기호로. 자, 우리 코로나십구 때문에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고 있잖아요. 사회적 거리가, 거리두기가 끝나면 우리가 하고 싶은 일, 하고 싶었던 일, 뭐 야외 활동이라든지 뭘 하고 싶다, 뭘 어디 가고 싶다, 이런 것들을 이 다섯 개 이상의 그림 기호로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을 거예요. 그냥, 그냥, 그냥 느낌대로 그림 그리시면 됩니다. 느낌대로 그림을 그려라. 예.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 들어가십시오.